공장장입니다. 이더리움 머지가 시장에서 가장 핫한 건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 들어오신 것 같고요. 자, 비탈릭 부테린은 자신감 표현하고 있습니다. POW 시대 지나갔다. POW 작업증명, 기존에 하고 있었던 채굴 방식인 작업증명이 마무리가 됐다. 그러면서 그는 해시율이 떨어진다 라고 내봤던 가설은 완전히 잘못됐다고 증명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POW와 해시 레이트 여러분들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제가 이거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시 레이트의 경우에는 뭐냐면 난이도입니다. 난이도. 제가 굉장히 쉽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난이도. 자, 난이도가 해시 레이트가 도대체 나랑 무슨 상관이지? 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 해시 레이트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난이도가 올라간다는 얘기고요. 난이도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사람들이 많이 달라붙어서 열심히 풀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 관심이 많아지고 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갖고 있었던 코인의 가격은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반대로 해시 레이트가 내려간다. 그러면 난이도가 내려간다. 사람들이 적어지고 있다. 그러면 가격이 내려간다. 이렇게 개념을 보시면 됩니다. 아까 부테린이 해시 레이트가 지금 내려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이더리움에 관련돼서 내려가고 있다는 것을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걸 증명하듯이 지금 이더리움 해시 레이트를 보는 차트고요. 블록체인닷컴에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거기서 이더리움을 클릭하셔서 누르시면 되고요. 해시 레이트가 급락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급락이 나왔다가 상승을 했죠. 이런 모양새 이더리움 차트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이게 바로 이더리움 차트인데 역시 급락을 했다가 다시 한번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해시 레이트와 지금 이더의 움직임이 매우 유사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시 레이트를 통해서도 충분히 우리가 이 코인에 대한 움직임까지 판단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또 하나의 해시 레이트를 볼 수 있는 사이트 또 공개하도록 할게요. 바로 e-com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에 들어가시면 여러 가지 해시 레이트를 선명하게 보실 수 있고요. 이것도 역시 다 오픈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사용하셔도 됩니다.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더리움이 있고요. 이더리움 클래식이 있죠. 자, 이더리움 클래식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반대 입장 이더리움 클래식은 어떤 모양새인지. 여기 네트워크 해시 레이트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 한번 눌러볼까요? 위크 데이로 한번 보겠습니다. 데이. 자, 이더리움 클래식 역시 해시 레이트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죠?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 클래식이 해시 레이트가 올라가고 있다. 빨강색으로 해볼까요? 올라가는 거니까요. 해시 레이트가 올라가고 있다. 그러면 난이도가 올라가고 있다. 그럼 뭡니까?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다. 그러면 이더리움 클래식도 올라가고 있다. 참고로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이 어떻게 보면 반대의 개념인 거죠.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지금 부테린이 얘기하고 있는 지분증명의 대표적인 거고요. 클래식의 경우에는 작업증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반대 입장인데 둘 다 올라가고 있네요.
이걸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까요? 또 하나, 제가 지난 영상에서 간단하게 이야기했지만 숏베팅 비용이 16개월 최고치다. 이더리움 숏베팅. 자, 숏이 좀 헷갈리실 거예요. 롱과 숏을 아시면 아주 쉽습니다. 롱은 상승의 베팅, 숏은 하락의 베팅입니다. 즉, 숏이 비용이 늘고 있다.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사람들은 이더리움에 숏에 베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아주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습니다. 부테린은 지금 좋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더리움 해시 레이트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숏, 하락에 베팅하는 비율이 비용이 점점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난제한 상황에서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이걸 풀어나가야 될지 정말 고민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의 영상, 공장장 영상 보시는 것 같고요. 제가 이 부분을 확실하게 해결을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어디서? 여기서. 영상에서 이야기를 해봤자 지나간 뉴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봅니까? 라이브입니다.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평일에 오전에 한번, 오후에 한번 여러분들의 전략, 그리고 대표적인 공시라든지 그리고 고래와 같은 큰 세력들은 어떠한 판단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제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주말에는 특히 여러분들 시간이 여유로우시니 특별 라이브 방을 운영하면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 알트코인 가지고 계시면 이거 다 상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것까지 준비를 제가 또 했습니다. 들어오시는 분에 한해서 뭐를 드리겠다? 스타벅스 커피 쿠폰 드리겠습니다. 이거 가지고 뭐 직접 드셔도 되고요. 선물을 하셔도 됩니다. 가격 꽤 됩니다. 저한테는 손해겠죠. 그쵸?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하는 거 어떻게 돈 받습니까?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스타벅스 커피 쿠폰값 받습니까? 100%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자, 여기 우측에 보시면 010-2429-5330 보이시죠? 이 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십시오. 010-2429-5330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이 모든 거를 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 공장장이 해드렸으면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 반드시 참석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하시는 부분들 공시 모든 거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 라이브에서 뵙죠. 감사합니다.